나이트 시티의 진정한 사랑은 전부 뒤졌어. 아내든 남편이든 바람 피우느라 정신이 없다니까. 그렇게 이혼까지 하고 험담만 해대는 거야. 정말 개판이지 않아? 난 너무 충격이야.
운동이 최고지.
하지만 할 건 해야지. 그렇게 이혼당한 남자를 도와줄 기회를 줄게. 이름은 구티에레스야. 우리만 믿고 있다고, 브이. 물론 결혼은 이미 파탄났어. 하지만 전 부인이 쓸어간 돈을 되찾아줄 순 있겠지. 더 자세한 내용은 첨부했어.
미스터 스터드. 매일 밤 밤새도록 단단하게 업그레이드.
리나 마이너 매주 금요일 새 에피소드 공개.
오늘은 최신 지역 소식부터 시작하죠. 에이에이치큐 참사 제오
웨스터스타드.
만 이천여 명이 명이 방사선 질병에 시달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왓슨 주민 여러분을 위한 중요한 소식입니다. 계획 하수도에 만연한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해 내일 터널 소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매우 강한 신경독을 사용할 예정이니 사망 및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왓슨 주민 여러분께서는 배수로와 하수도 입구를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동부행 아이나인의 고질적인 정체 현상이 해결될까요? 동부 외곽 순환도로의 수리가
환상통에서 시작되는 치명적 시스템 오류.
진행될 도로의 추정 투자액은 약 이천만 유로 달러에 이릅니다. 이번에는 효율성과 노마드 방지용 장벽 설치에 중점을 둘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최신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잠시 후 국제 뉴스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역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반도에서 폭력 사태가 급격히 번지면서 일 번, 백육십육 번, 백일 번 도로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클랜 내부의 분쟁이 원인으로 보이며 외부인을 대상으로 한 공격은 평소 엔씨피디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위험 수준을 곧 이 단계로 격상했으며 여행자들에게 인적이 드문 길은 피하기를 당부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즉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 오십사 뉴스의 질리언 조던입니다. 그 외곽에서 발생한 루나 린스카야 우라늄 광산 붕괴가 행복한 결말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강력한 지진 이후 광부 서른다섯 명이 지하 깊숙한 곳에 이 광부들은 수슬리크 투 동면 임플란트 덕분에 이 주 동안이나 어떠한 식량과 시작가가 일억 유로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물론 비싼
조용하면서도 깔끔하게 끝냈네. 구티에레스의 이혼 과정과는 정반대네. 대단해, 브이. 의뢰 완료 처리할게.
원래 심했었잖아. 휴가 전 육 개월. 그 후로 쭉 내리막이.